원주의 대표적인 볼거리 하나로 자리 잡은 뮤지엄 산. 수준 높은 전시작품 못지않게 독특한 건축물 자체로도 유명세를 타고 있는데요. 뮤지엄 산 개관 십 주년을 맞아 바로 이 건물의 설계자인 안도 타다오 특별전이 열렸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해발 이백칠십 미터, 깊은 산속 국내 최대 규모의 전원형 미술관. 자연석과 자갈, 물, 그리고 꽃과 나무로 만들어진 미술관은 공간과 예술, 자연의 영문 첫 글자를 따 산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특히 불필요한 부분을 과감하게 걷어내고 자연과의 조화를 강조하는 건축가 안도 타다오의 설계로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뮤지엄 산 개관 십 주년을 맞아 안도 타다오 특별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청춘을 주제로 한 이번 전시는 독학으로 건축을 시작한 안도 타다오의 초기부터 현재에 이르는 오십 년 건축 세계가 담긴 대표작들의 제작 과정을 엿볼 수 있는 스케치와 모형 등 이백오십여 점이 공개됩니다. 개인전으로는 세계에서 일곱 번째, 자신이 설계한 공간에서의 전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원주를 찾은 작가는 청춘의 조건으로 자연을 강조했습니다.
でまああのこの美術館に来てやっぱり青春を感じてもらいたいと思っています。それは一つはあの自然の中にいると。
뮤지엄산은 이천십오 년부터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관광 백선에 꾸준히 이름을 올리며 이제는 원주뿐만 아니라 강원의 대표적인 명소로 자리를 잡았고 전국에서 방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뮤지엄산을 찾은 관람객 수는 개장 첫 해인 이천십삼 년 육만 오천 명에서 꾸준히 증가해 지난해에는 이십육만 명으로 네 배가 늘었고 누적 관람객 수는 백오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뮤지엄산은 전시 외에도 대관령 음악제 등 국내 다양한 문화예술 사업을 지원하고 도슨트 양성 프로그램도 운영해왔습니다. 다만 사회공익재단이 운영하는 미술관으로서 지역과 공공의 문화저변을 넓히는 노력에는 소홀했던 것 아니냐는 지적에는 아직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